야, 이거 피라미드랑 수중신전이랑 똑같겠지? 그냥 피라미드 찾고 퉁칠까 우리? 응? 어? 저 정글 아니야? 왜 피라미드가 물속에 있으면 그 수중신전 아닌감? 철갑을 찾은 후추는 가벼운 마음으로 바다를 찾아가는데, 야 진짜 아니 삼식이는 바다라도 찾았을 거 아니야. 응? 삼식이는 바다라도 찾았을 거 아니야. 야, 이건 맵이 잘못했네. 야, 뭔 맵이 이러냐? 허허 참. 허허. 어? 여기 어디서 본 지형 같은데? 아니겠지? 플라워 포레스트 아니야 여기? 강을 따라가서 하류로 가면 바다가, 오! <laughs> 바다 찾는데 20분 걸렸어. 진짜 딱 20분 걸렸어. 바다 찾는데 진짜 딱 20분 걸렸다고.
어? 아니네. 오션이야. Deep ocean? Deep ocean에 있다네요, 또. 자, 딥 오션이 어디, 뭔 원양어선입니까? 어? 제발 새 대륙만 나오질 않기를 바라면서. 딥 오션이다! 아무것도 안 보이는데? 아무것도 안 보여. 왜 안 보여? 옛날에 잘 보였는데. 어? 뭐지? 야간 투시도 인정? 알았어. 야, 점점 인정되는 게 많아진다. 야간 투시. 점점 인정되는 게 많아진다. 됐다. 오, 야, 야간 투시 있으니까 개쩔어요. 헐. 신전 찾는 이유가 뭐임? 그냥 추가됐다 해서? 너희가 안 보여서? 내가 좀 노잼이 되면 깻모를 쓰게 해주겠네? <laughs> 오, 요시. 아, 요시.
아마 30분 안에 되지 않을까? 싶기도 한데. 잠깐만, 저거 새대륙 아니니? 아니죠? 야, 이렇게 하면 시야가 넓어져서 더 찾을 확률이 넓어지겠지? 아, 높아지겠지? 막 숨어있거나 그러진 않겠죠? 아, 왜 안 나오냐? 왜 안 나오냐? 잠깐만, 새 대륙 같은데 저거? 어? 좋지 않다. 풀렸어. 자, 내 배는 저쪽으로 향하겠어. 나도 궁금하다. 그 뭐냐 그거. 어? 그 수중신전이란 걸 나도 보고 싶다. 뚜뚜뚜. 여러분 어떻게 재밌게 보고 계신가요? 밤은 점점 깊어만 가고. 오! 야, 왠지 있을 빌. 없네요. 신속 알려주세요. 신속. Devotion 풀릴 것 같아. 아니야, 신속은 아직 필요 없어. 남자가, 그딴 거 안 써! Devotion 풀릴 것 같아.
오! 뭐야! 헐! 찾았어! 아니, 찾았다고! 아, 개껌이네! 딱 30분 잡았는데 딱 30분 만에 나왔네. 어디 한번 가볼까? 뭐야, 이 보고같이 생긴 거. 안녕, 보고야. 반가, 반가. 안녕, 보고야. 뭐야? 어? 뭐지? 뭐지, 이건? 잠깐만. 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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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숨. 뭐야, 왜 아파? 뭐지, 이건? 보고가 저 때리는 거예요, 저거? 이펙트 후추 69 13. 자, 수중호흡도 받았어요. 뭐야? 오, 뭐야 이건? 뭐였어 방금? 뭐였지 방금? 방금 뭐였어? 자, 이번 1.8에 추가된 보고들이에요. 뭐야 이건? 안녕 보고야. 좀, 아! 아! 야, 미친 아픈데? 오, 진정해. 살려줘. 오, 신전 안으로 들어왔습니다, 여러분. 와우, 어메이징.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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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뭐야? 화이? 오야, 보고가 너무 많아요. 오야, 아! 잠깐만, 잠깐만. 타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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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어떡하지?
부금이 왜 이렇게 적절하냐, 기분 나쁘게. 뭐야, 이건! 왕보다! 왕보다! 왕보고예요. 콘치다, 콘치. 어떡하지? 오야, 제르제르리나! 갯못 쓰지 말라며! 니들이, 니들이 갯못 쓰지 말라며! 니들이 갯못 쓰지 말라며! 헤헤헤, 멍청한 놈들. 이게 바로 사각지대란 건가? 나니? 난 됐을까? 아! 아, 왕보다! 어야, 살려라, 고난이 없대. 아, 살았다. 아씨, 놀랐네. 뭐야, 이게 꼭대기 2층이냐?
저게, 아니, 저게 꼭대기층이냐? 왕복어네? 왕복어인데? 뭐지 이건? 근데 얘를 잡으면 뭘 주나요? 잠깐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10대를 때리면 프리즈마린 조각, 스펀지. 뭐 이딴 걸 주냐? 젖은 스펀지. 아니, 굳이 저것들 필요 없는데 왜 줘요? 보물도 있어? 보물도 있어요? 이건 뭐냐? 이게 프리즈마린이야? 바다 랜턴이네요. 맞아, 신전이면 보물도 줘야지. 신전이면 보물도 줘야지. 어? 막 지옥 던전 같은 데는 보물 주잖아. 보물 찾으러 갑시다. 보물 찾으러 갑시다. 신전을 다 뽀개더라도 보물을 찾고 말 테야. 오, 뭐야? 오, 젖은 스폰지가 잔뜩 있어요. 설마 스폰지가 보물인가? 오, 밑에도 이렇게 있네. 아, 어쩐지 물에서 좀 느리다 했어. 보물은 신전의 아름다운 풍경임. 개소리 집어쳐. 난 그딴 걸 원하지 않아. I want to. 보물이 영어로 뭐더라? Treasure? 맞아. I want treasure. What the fuck? Where is my treasure?
왔다! 이게 다야? 와, 내 30분. 와, 내 30분. 진짜 이게 다야? 야, 차라리 피라미드 여러 개 찾는 게 더 낫겠다. 30분, 여러분, 믿기지 않겠지만, 이걸 찾는데 30분 걸리고 돌아보는데 10분 걸렸습니다. 아니야, 나는 믿을 수가 없어서 이 왕콘치 이 새끼 찾았다, 요. 보물 내놔. 너지? 너지? 보물 줘, 빨리. 아, 보물 줘! 아, 보물 줘, 보물! 진짜 없어? 진짜 없냐? 진짜 아무것도 없냐? 오, 야, 이거. 오! 야, 보물! 있었네! 야, 이게 보물이었네. 야, 이거네! 유레카! 유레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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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유레카! 유레카. 야, 딴 거 찾아보자. 아니, 분명 금도 있었으니까 다이아도 있을 거예요. 난 그렇게 믿고 있어. 아, 진짜 아니지? 진짜? 이거밖에 없는 거 아니지? 어? 뭐지? 신전 입구를 찾았다. 진짜 없나봐요. 진짜 없나봐요. 없나? 왕콘치다. 이 새끼. 이 왕콘치가 한 신전에 한 3마리 정도밖에 안 나온다네요. 왕콘치 다 잡았습니다. 아석을 퍼라. 나는 무엇을 했던가. 아석을 푸다.
여러분, 이건 분명 뭔가 잘못된 것 같아. 뭔가 분명 잘못된 것 같아. 어? 아이고. 아이고. 와, 정말 유익한 시간이네요. <laughs> 철보단 금인이 이득 공물로 치라고? 이렇게 수중 신전 찾기를 끝내겠습니다. 그럼 여러분 안녕!